올해 교육위원회 행정사무감사에서는 안전하고 건강한 학교 만들기, 또 미래교육에 초점을 둔 집행부에 대한 질의와 대책들이 집중됐습니다. 자세한 내용 만나봅니다. 교육위원회는 대구시 교육청을 대상으로 한 행정사무감사에서 아이비 교육 프로그램으로 대표되는 미래교육 준비 상황과 성과를 점검하고 교육권 침해 및 학교 폭력 문제, 급식 종사자 처우 개선과 학교 노후 시설물에 대한 안전관리 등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또 최근 시행 시기를 연기한 사립유치원 무상교육의 주요 쟁점 사항을 짚으면서 교육청의 어설픈 행정과 미흡한 준비로 인해 지역 학부모들의 실망과 교육청에 대한 불신이 확산되지 않도록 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대구 미래교육연구원 행정사무감사에서는 학생들의 개인용 학습기기 보급에 따른 고도화 무선 작업과 랜 설비 구축에 많은 예산이 쓰인 만큼 학습 현장에 불편함이 없도록 최선을 다해줄 것을 촉구하고 대구 창의융합교육원에 대해서는 학생들의 체험교육에 필요한 파견 인원 증가에 대한 근본 대책 마련을 주문했습니다. 대구광역시립도서관에 대한 행정사무감사에서는 민선 팔 기 출범 후 대구시의 긴축 재정정책에 따라 도서관 운영과 관련해 어려움이 없는지를 살피고 대응책을 마련해 공공도서관으로서의 역할에 충실할 수 있도록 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